와! 너무 이쁘잖아.
배치가 두 분이나 있어?
저 잘 못해요.
네, 알고 있어요.
아, 예. Shut the fuck up! 한번 보여줘? 얘들아? 얘들아 보여줄까? 나 아직 안 죽었다는 뜻이야. 약속한다. 내가 보여준다. 아, 아니요. 모이라 형님. 아유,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나 최대한 버텨볼게.
윈도우를 종료합니다.
일단 합류하고 있어, 합류하고 있어.
상대 다
내 눈! 앉았다 일어설게, 앉았다 일어설게. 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쪽으로 비비고. 팔도 비빔면. 아, 팔도 사지마.
아!
비빔면 별로다. 오케이, 내가 내 딸 죽였다. 아, 잠깐만. 나 장전, 장전, 장전. 따라 좀만 버티거라. 네가 태어났을 때 온 세상이 너의 이름을 속삭였어.
뒤로 빼면서 하면
뒤로 빼면서 하자. 따라, 따라, 따라.
딸내미 찾지 마라.
개새끼야! 야야야야, 한번 쏴봐. 뭐야, 내 공 어디 갔어? 아, 얘들아 미안.
뒤에 막아, 뒤에 막아, 뒤에 막아.
아나야.
아, 샤워 좀 했어. 넌 왜 죽었어?
나 혼자 앞에 있었지.
아, 뭐야 쟤. 재웠어, 재웠어.
정이.
내가 죽였어. 삐삐삐. 아, 네, 내가 젠야타 할게요.
아, 진짜 아깝네. 2초.
내가 이제 위에 이제 콩나물 단 거 님들 좀 그 집중 타격 좀. 오지게 말할 거니까 말 안 듣는 새끼 보이는 순간 바로 이거 구슬로 엉덩이 박아버린다.
나 그거 알아. 애널 플레이 할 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라인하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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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하르트.
나 이 멍청아.
미안해. 이번에 진짜 라인하르트야. 나 거짓말 안 했어.
야, 라인 아니야.
라인이야, 라인이야, 라인이야. 현피 뜨자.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자, 자리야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부자, 맥크리 부자, 맥크리 부자, 맥크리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야, 메르시 빠졌다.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아나 부자, 아나 부자, 아나 부자, 아나 부자, 아나 부자, 아나 부자, 아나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부자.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메르시 부자.
야, 맥크리.
오케이, 나이스. 얘들아 빼. 자리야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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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부자. 맥크리 부자, 맥크리 부자, 맥크리 부자, 맥크리 부자. 오케이, 아나 부자, 아나 부자. 오케이, 오케이. 디바 부자, 디바 부자. 나이스. 너무 예술이야. 아, 부조화 때려박은 거 잘 죽여줘서 고마워. 디바, 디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야, 디바 야.
젠야타 떴네.
내 초월, 우리도 초월 키면 안 될까?
와, 벌써 초월 떴어? 잠깐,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아, 초월.
아, 최대한 버티고 있는 중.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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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아, 나 죽어,
아, 야.
부조화. 까비.
와.
아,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젠야타 컷. 궁 쓸게, 그냥 궁 쓸게, 궁 쓸게, 궁 쓸게, 궁 쓸게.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필이야.
디바, 야, 야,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야, 필.
야, 제청대성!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야.
앞으로 좀 가져야 돼, 앞으로 가져야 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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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리퍼, 딸피, 리퍼.
오, nice, nice, nice.
나이스! 원숭이가 내 대가리 잡고 얼마나 세게 때리던지.
<laughs> 내일 이제 말 못한다, 둘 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오히려 공 찼다.
맞아. 우리 한조 죽기 전에 야타끌.
나도 궁 찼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빠강박살 니가 왜 받아! 그냥 한조가 아니야. 바로 슈퍼 한조다. 오케이.
아이도.
아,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Nope.